자, 2018학년도 수능 문제입니다. 굉장히 많이 틀렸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때 수능 끝나고 친구들이 저한테 문자도 굉장히 많이 보냈던 문제입니다. 아니 선생님 왜 이게 답이 이거죠? 이렇게 하면서 야, 이 녀석아 다 알려줬는데 왜 틀리고 와? 뭐 이렇게 했던 뭐 이렇게 했던 그런 문제입니다. 제 기억이 많이 남는 문제인데, 자, 다음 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주제 선정한 거 한번 볼게요. 자, 지역 정보 격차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A 지역 고등학생의 인터넷 이용 형태에 부모의 경제 수준 및 부모의 인터넷 이용 형태가 미치는 영향 이렇게 본 거예요. 자, 그럼 연구 주제 자체가 A 지역 고등학생이라고 한정해놨죠. A 지역 고등학생이 뭐가 되는 거예요? 모집단이 되는 거죠. 모집단. A 지역 고등학생들의 인터넷 이용 형태를 연구하겠다. 근데 이 인터넷 이용 형태의 부모의 경제 수준 및 부모의 인터넷 이용 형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럼 인터넷 이용 형태가 뭐가 돼요? 결론이에요? 원인이에요? 인터넷 이용 형태에 부모의 경제 수준과 인터넷 이용 형태가 영향을 미친다는 거니까 인터넷 이용 형태 이게 종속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부모의 경제 수준 및 부모의 인터넷 이용 형태 이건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건 독립 변수가 되겠죠. 뭐 일단은 주제 선정해서 여기 분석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네 개네요. 가나 다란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부모의 경제 수준이 높을수록 자녀의 정보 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가 높아지고 부모의 정보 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가 높을수록 자녀의 정보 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가 높아질 것이라고 결론을 도출한 게 아니라 뭘 했다? 가설을 설정했다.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 있죠? 그래서 가는 일단 뭐예요? 가설 설정. 자, 나는 A 지역에서 선정된 6개 고등학교 학생 1000명 중 이거 계속 반복돼서 나오죠, 여러분. 1000명을 다 조사한 게 아니에요. 뭐래요? 부모도 응답 가능한 몇 명? 300명을 대상으로. 오케이, 300명. 이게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 표본이 되죠, 표본. 선생님, 이 1000명은요? 이 1000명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표본을 선정할 때 그냥 검토했던 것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자, 이 300명을 대상으로 자, 뭘 통해서? 질문지를 통해서 자, 뭐 했대요? 자료를 수집했대요. 그럼 여기 두 번째는 자료 수집. 자, 세 번째. 자, 경제 수준은 월평균 소득으로, 정보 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는 인터넷 이용 시간 중 정보 검색 시간 비중으로 측정하기로 했다. 자, 이런 추상적인 것들을 이렇게 측정하기로 했다. 자, 이거는 개념의 조작적 정의죠. 개념의 조작적 정의가 되겠습니다. 조작적 정의, 개조작. 개념의 조작적 정의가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연구 설계라 그랬어요. 연구 설계. 연구 설계에서 하는 것이고, 자, 부모의 월 평균 소득에 따라 자녀의 정보 검색 시간 비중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다. 이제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봤나 봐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별 차이가 없었다. 반면 부모의 정보 검색 시간 비중이 높을수록 자녀의 정보 검색 시간 비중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건 뭐 해본 거예요? 자료를 뭐 해봤어요? 자료를 분석해봤겠네요.
선생님 별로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요. 근데 굉장히 많이 틀렸어요. 자, 하나씩 그럼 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독립변수. 자, 부모의 경제 수준 독립변수 맞죠? 부모의 경제 수준이 높을수록 자녀의 인터넷 이용 정도에 영향을 미치니까 독립변수 좋습니다. 니은은 종속변수 이러는데 부모의 정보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가 높을수록 자녀의 정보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가 높아질 것이다. 이건 부모의 인터넷 이용 형태잖아요. 그래서 니은도 무슨 변수가 됩니까? 니은도 독립변수가 됩니다. 독립변수. 그래서 일단 1번은 아니네요. 2번 디귿은 모집단. 자, 고등학교 학생 1000명. 이게 모집단 아니죠. 모집단은 뭐예요? 이 연구 주제인 A지역 고등학생이죠. A지역 고등학생의 인터넷 이용 실태를 내가 조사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디귿 자체가 모집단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디귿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표본은 리을 300명. 표본은 맞네요. 이건 맞지만 자, 이건 틀렸다. 자, 3번 미음은 자, 월평균 소득은 기역에, 자, 이거 중요한데요. 부모의 경제 수준을 월평균 소득으로 조작적 정의했다. 요건 괜찮네. 요건 괜찮은데 여기 보세요. 비읍. 요거 친구들이 3번 많이 골라서 틀렸었어요. 니은의 조작적 정의는 부모의 정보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인데, 자, 비읍 인터넷 이용 시간. 인터넷 이용 시간 단순히 지금 부모의 인터넷 이용 시간을 조사한 겁니까? 그게 아닙니다. 뭐예요? 정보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여야 되잖아요. 정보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여야 되는데 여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인터넷 이용 시간이 아니라 인터넷 이용 시간 중 정보 검색 시간 비중, 여기까지 밑줄이 그어져 있어야 됩니다. 다시 지금 조사하려는 건 부모의 인터넷 이용 정도가 아니에요. 뭐예요? 정보지향적 인터넷 이용 정도야. 그러니까 이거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인터넷 이용 시간 이게 아니라 밑줄이 여기까지만 그어져 있어서 틀린 거예요. 어디까지 그어져 있어야 돼요? 그 이용 시간 중 정보 검색 시간 비중까지 밑줄이 그어져 있어야 정확한 개념의 조작적 정의가 됩니다. 굉장히 낚시죠? 낚시입니다, 여러분. 밑줄이 그래서 어디까지 그어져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밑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비읍은 조작적 정의에 해당할 수 없습니다. 자, 정답은 여러분 4번인데요. 사실 아까 개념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검증에는 있잖아요. 검증의 결과는 수용도 들어가지만 뭐도 들어간다 그랬어요? 기각도 들어간다 그랬어요. 근데 뭔가 말이 검증이라고 하면 뭔가 수용의 느낌만 나잖아요. 뭔가 이 가설이 받아들여졌다 이런 느낌만 친구들이 생각을 하는데 검증의 결과는 기각일 수도 있어요. 그럼 한번 보자고요.
가설이 사실 여기 두 개였어요. 경제 수준이 높아질수록 부모의 경제 수준이 높아질수록 자녀가 정보지향 인터넷 이용을 많이 할 것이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부모의 정보지향 인터넷 이용이 높을수록 자녀도 정보지향 인터넷 이용 정도가 높을 것이다. 이거 두 가지 가설인데, 자, 아까 자료 분석한 걸 보면 소득과 자녀의 정보 검색 시간 비중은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된 거예요? 요거는 기각된 거예요. 요건 기각됐죠. 그리고 반면 정보 검색 시간 비중이 높을수록 자녀의 정보 검색 시간 비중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아진다. 높아질 것이라고 가설 설정했더니 실제 높아진대요. 요건 뭐 된 거예요? 수용된 거야. 그래서 하나는 기각됐고 하나는 뭐 됐어요? 수용됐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둘 다 뭐 됐어요? 검증된 거예요. 그래서 가설은 검증됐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이걸 왜 틀렸다고요? 왜 많이 틀렸다고? 여기 기각된 게 있으니까 아니 검증이면 수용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틀렸다고요. 근데 검증의 결과는 수용과 기각 둘 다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자, 연구 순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네 가지만 보면 가설 설정 먼저 해야겠죠. 가를 먼저 하고, 자, 그 다음에 연구 설계 다를 하고, 그 다음 자료 수집 나를 하고, 자료 분석 라를 하고. 그래서 가다 나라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다부터 나와 있으니까 안 되겠네요. 뭐 역시 크게 이렇게 같이 풀어보면은 크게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여러분 이렇게 혼자서 막 이렇게 하나하나씩 분석해보는 게 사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 양적 연구 파트가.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